안녕하세요. 저는 연수구에서 삼 년차 생활하고 있는 정경숙입니다. 지금 현재 바리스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연수구에는 서른여섯 명의 바리스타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어, 서로 다 같이 음, 취미생활도 하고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여보세요? 딸, 웬일이야?
엄마 뭐 하고 계세요?
그냥 집에 있지. 티비도 보고.
식사는 하셨어요?
그냥 이것저것 먹었어.
식사를 좀 제대로 하셔야죠.
아휴, 입맛이 별로 없네. 이따 배고프면 먹을게.
요즘 잠은 잘 주무세요?
아유, 집에만 있고 활동을 하지 않으니까 잠도 깊게 들지 않아.
산책을 하시던지 좀 나가서 활동을 해보세요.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나가봐야 아는 사람도 없고 낯설고 무서워.
엄마, 그럼 소일거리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연수구가 어르신들 일자리 연계 사업을 좀 많이 하거든요. 나가셔서 친구도 좀 사귀고 소일거리도 하면 시간도 훨씬 잘 갈 텐데.
아휴, 내 나이에 누가 일을 주겠어?
아니에요. 연수구 노인인력개발센터 가면 어르신들도 힘들지 않게 하실 수 있는 일자리도 소개도 해주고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아요. 전화 한번 해보고 가보세요.
그래? 한번 가볼까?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네, 저 같은 사람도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을까요?
그럼요.
음,
어떤 일이 하시고 싶으신데요?
무슨 일들이 있어요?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일자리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네, 음, 예, 네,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어, 신청 기간이 있는데 마감이 된 것도 있으니까 예, 한번 보세요.
음, 네. 아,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을까?
어머니 예전에 하셨던 일이 있으실까요?
음. 십 년 넘게 손주들 봐왔어요. 아이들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학원도 보내고 간식도 주고 그런 건 잘하는데. 음, 음.
아, 그럼 그쪽에서 한번 찾아봐 드릴까요?
아, 그것도 좋긴 한데 난 이제 새로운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혹시 실버 바리스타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내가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서.
아, 어머니 그러면은 바리스타 자격증 있으세요?
음, 아니요, 없어요. 그런 자격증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군데요.
음, 음, 음.
뭐, 있으면 좋죠. 어, 지금 마감이 됐는데, 어, 예비로 올릴 수 있거든요.
아, 네.
음, 올려 보시겠어요?
아, 좋아요. 한번 올려주세요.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나머지 빈칸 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내가 합격했다고요? 정말요? 그럼 언제까지 나가면 될까요? 내일까지 연수구 노인인력개발센터로 나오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딸, 바빠?
엄마, 무슨 일 있어요?
어, 나 일하게 됐어. 실버 바리스타 합격했다고 내일부터 나오래.
바리스타 자격증도 없는데 엄마가 어떻게 바리스타로 일해요?
어, 자격증이 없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방금 됐다고 연락이 왔어. 내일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겠대.
우와, 엄마 축하해요. 너무 잘 됐다. 열심히 배워서 나도 맛있는 커피 만들어줘요.
그럼 해주지. 예, 전화 끊자. 내일 나가려면 준비할 게 많아.
우리 엄마 역시 목소리에 활력이 넘치시네. 잘 준비하고 다녀와서 전화 주세요.
그래.
그때부터 본격적인 바리스타 공부가 시작됐습니다. 원두 내리는 방법부터 선배이자 내 짝꿍에게 꼼꼼하게 배웠고 반복 또 반복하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기 위해 나의 도전도 계속됐습니다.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저희가 자격증 취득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말이 쉽지 자격증 취득 정말 어렵잖아요. 어, 그런데 이렇게 좋은 성적으로 금방 자격증을 취득하셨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려요.
아우, 뭘요. 선배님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저한테 정말 많이 가르쳐 주셨고 귀찮기도 할 텐데 너무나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합격할 수 있었어요.
아, 역시 연수구 시니어 바리스타 분들은 대단하세요. 실력도 좋고 커피 맛도 좋지만 다들 마음들이 이쁘셔서 이렇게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런가요?
저희 판매량도 점점 늘고 있는 거 아시죠?
요즘 정말 바빠서 점심시간에 잠시 쉴 틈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 단골도 생겼어요.
아유, 다들 어머니들이 열심히 일해주신 결과예요. 어, 어머님께서 정말 자기 일처럼 열심히 일해주시니까 매출도 늘고 커피 맛도 좋다고 완전 소문났어요.
그래요? 피해가 안 갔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앞으로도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잘 부탁드립니다.
향이 좋은 커피와 함께하는 실버 바리스타, 함께 일하는 짝꿍도 좋았고 일할 수 있어서 인생의 활력이 넘쳤습니다. 남들보다 규칙도 잘 지키고 열심히 일했더니 지난해에는 연수구청장 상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돈을 벌고 일을 하며 칭찬까지 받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어, 손님들하고 많이 상대를 하고 어, 동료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어, 즐겁게 일하니까 좋고요. 어, 음, 페이도 받으니까 그걸로 음, 손자들한테 용돈도 주고 음, 내가 취미생활로 쓸 수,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집에 있으면은 너무 늘어지고 어, 여기서 생활할 때 약간 우울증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서 일하면서 어, 너무나 활기차고 또 보람찬 일도 많이 하게 되고 동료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취미생활도 하고 어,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연수구에는 공원이 많고 또 자전거 길이 있어서 자전거 탈 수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유하신 것 같아서 좋았어요. 시니어 일자리의 매니저분들이랑 팀장님들이 되게 잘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서울보다 되게 많아서 일할, 일하겠다는 의욕만 있으면 누구든지 일하실 수 있, 있는 곳입니다. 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어, 또 이, 지금 현재 바리스타 이 급을 하, 갖고 있는데 일 급 자격증도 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료들이 어, 방통대 다니시는 분이 계셔서 저도 한번 그, 도전해봐서 지금 어, 교육학과에 일 학년에 다니고 있는데 어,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와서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어려서부터 교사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 교, 교육 받을 기회를 놓쳐서 어, 그랬다가 음, 기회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하루에 꼭 만 보씩 걷고요. 음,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꼭 합니다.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많이 한 번에 마-, 밥을 많이 먹지 않고 소식으로 하니까 건강한 것 같습니다. 현재는 무슨 약을 먹는 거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 저와 같이 이렇게 시니어 되시는 분들은 집에 계시지 말고, 음, 이렇게 도전하시면, 어, 활력도 되고, 어, 언제나, 음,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니까 집에만 계시지 말고 열심히, 음, 운동도 하시고 건강을 챙기시면서, 어, 도전해 보시면 되-, 좋겠습니다.